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배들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내가 내 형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우리가 일어나 배들로 올라가자. 나의 환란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며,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과 자기 귀에 있는 고리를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그들이 발행하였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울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신 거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거기서 나타나셨습니다라. 리브가의 유모 두부라가 죽음에 그를 베데라래 상수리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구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바다 나람에서 돌아오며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다마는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내게 선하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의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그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발행하여 에브라세 이르기까지 얼마 길을 격한 곳에서 라헬이 임산하여 심히 신고하더니 그가 난산할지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지금 그대가 또 등남하느니라 하에 그가 죽기에 임하여 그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 아비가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엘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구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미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발행하여 에델망대를 지나 장막을 찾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유할 때에 루벤이 가서 그 성호 피라와 통관함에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수생은 야곱의 장자 루벤과 그 다음 시몬과 레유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이요라헬의 수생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피라의 수생은 단과 낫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수생은 갓과 아세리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여 바타 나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리아나르바의마므레로 가서 그 아비 이삭에게 이르렀더니 기리아나르바는곧 아브라함과 이삭에 우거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 180세라. 이삭이 나이 많고 늙어 기운이 지남에 죽어 자기 열주에게로 돌아가니 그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